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어제 화요일은 밤이 좋아해서 진행된 장윤정 가요제에서 전유진 가수가 부른 사랑참이라는 무대는 너무나도 엄청난 무대를 완성을 했습니다. 사랑참 무대에 대한 많은 분들의 관심으로 허케이 세로직캠 유튜브 영상 조회수가 빠른 속도로 증가하면서 조회수 십만 달성을 했습니다. 그동안 화요일은 밤이 좋아의 전유진 가수 세로직캠 영상 중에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조회수가 증가하면서 공개된 지 열다섯 시간 만인 오늘 사월 이십일 오후 세 시 사십 분에 조회수 십만 사백칠십팔 회를 달성했습니다. 현재 좋아요 숫자도 사천구백을 기록했습니다. 세로직캠 영상 중에는 그강을 건너지 마오가 오후 두 시 이십오 분에 십만 조회수를 달성해서 그동안 노래 영상 중에서는 가장 빠르게 십만을 달성했고, 사랑참 영상이 한 시간 늦은 세 시 사십 분에 십만 조회수를 달성을 한 겁니다. 꽃길 세로직캠 영상은 오후 일곱 시 십 분에 십만을 달성했고, 울면서 후회하냐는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갈바람은 오후 다섯 시 사십 분, 그때 그 사람은 오후 다섯 시 삼십사 분에 십만 조회수를 달성을 했습니다. 이 세로직캠 영상의 조회수 증가 속도는 가장 중요한 클린 버전의 영상 조회수가 어느 정도 될지를 예상할 수 있는 수치입니다. 이번 전유진 가수의 사랑참 무대는 전유진 가수의 음색의 매력과 가창력을 여지없이 뽐낸 그런 무대입니다. 또한 사랑참이라는 무대로 화요일은 밤이 좋아 가요제에서 이 연속으로 진을 차지했고, 장윤정 가수가 예술점수 백 점을 주면서 공동 진으로 선정되는 의미 있는 무대였습니다. 전유진 가수의 사랑참 무대는 너무나도 엄청난 무대를 완성했고, 화밤에서 진행된 가요제 이 연속 진을 차지했고, 장윤정 가수로부터 예술점수 백 점을 받았다는 이런 이슈와 더불어서 오늘 저녁 클린 버전 영상이 나오게 되면 향후에는 꽃길 유튜브 조회수도 넘어설 걸로 보여집니다. 전유진 가수의 화요일은 밤이 좋아 노래 영상 중에서는 가장 조회수가 많은 게 꽃길 클린 버전 영상으로 현재 사백사십삼만 회입니다. 그강을 건너지 마오 클린 버전 같은 경우는 이백일만 회를 넘어섰는데, 사랑참 클린 버전 조회수가 꽃길 조회수를 넘어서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다음 주 사월 이십육일 방송되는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서는 전유진 가수는 울지마라 세월아를 부르게 됩니다. 전유진 가수의 음색으로 감동적인 무대를 완성할 걸로 기대가 되는 노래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